쏘지 말시지.
아,
얘는 어차피 와야 돼서 자리가 유리해서, 예.
지금 네 앞에 있어.
안 쏘는 게 유리했는데.
쪽으로 존나 뛰던데.
아,
까비 까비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트럭 쪽에서 기다리고 있.
예. 폭.
트럭에 두 대. 인사기 조심.
그거 다음에 들어갔어요.
인사기 조심.
나오셔야 돼요, 근데. 바퀴에요, 거기.
진행 나와.
다운, 다운.
오케이, 바로
위에, 위에. 언덕 위에 내려와요.
죽였지.
기절.
개 아픈데, 저.